안녕, 나는 귀염둥이 허동자야. 무궁화 발차기, 축지법, 허동자의 매력에 빠져보도록 해. 오늘은 차세대 먹거리 산업인 메타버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 메타버스에 대해서 처음 듣는 사람도 있고 들어본 사람도 있을 텐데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가상현실에서 더욱더 진일보한 세계를 말하는데 이 안에서 사회 경제적 활동까지 할 수 있는 온라인 공간이라고 보면 돼. 최근 대한민국에서도 대기업이 활발하게 이 사업에 진출을 하여 주목을 받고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네이버의 제페토 펄어비스의 도깨비가 있어. 도깨비란 게임을 공개한 순간 이 게임을 만든 회사의 주가가 하루 만에 20% 오르는 등 세간의 화제를 모았지. 허경영은 이런 메타버스 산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자.
지금 우리의 이 실제 가상세계가 이 지구 자체가 가상세계예요. 이 자체가 가상세계라고. 왜냐하면 여러분이 숨을 넘어가 보면 알겠지만, 죽을 때 보면 알겠지만 지난날이 하나의 꿈이야. 아무리 행복하게 산 사람도 죽을 때 생각해보면 지난날이 행복하지가 않아. 하나의 꿈을 꾸고 가는 것 같아. 아, 그래 안 그래요? 에? 말이 죽는 게 아니라 꿈에서 깨어나는 거야. 죽는 그 자체 숨이 딱 넘어갈 때 아이고 꿈에서 내가 깨어났구나 이래. 똑같아. 우리가 꿈에서 깨어난 거나 죽을 때 깨어나 보면 어머 내가 육신 속에서 노예생활을 했구나. 이게 꿈이었다는 걸 깨닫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 메타버스가 바로 그 점에 착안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능이 100밖에 안 되니까 그 세계를 몰라요. 내가 이 이야기가 길게 해줄 수는 없는데 굉장히 특이한 세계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가상세계가 가상세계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이해가죠? 그런데 가상세계에 있었던 가상세계의 시뮬레이션에 들어가서 메타버스에 들어가서 도박을 하고 빌딩을 짓고 그 메타버스 안에서 자기 생활을 하는 사람이 많아요. 에? 그러니까 실제 직장 간 거는 가짜 같고 메타버스에 들어가야 이제 안전한 공간에 온 거야. 자기만의 세상이. 그 안에 없는 게 없어 그냥. 아, 맞아요. 메타버스 안에서 롤스로이스를 타고 다닐 수가 있고 그 안에 자가용 비행기도 준비해 놓고 다 해 그냥. 지가 지 세계가 그 안에 있어. 근데 역시 눈만 뜨면 생지옥이네. 뭐 집세 내놔라, 뭐 저기서 뭐 내놔라. 아, 그래 안 그래요? 야, 이거는 이게 이 가상세계와 저 가상세계는 왜 이리 차이가 있노? 그거 들어가면 지 하고 싶은 거 다 연구 개발해가지고 만들 수도 있고 은행에 자금을 빌려올 수도 있고 지 마음대로 다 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 세계는. 근데 요놈의 세계는 눈만 깨고 여기 이 가상세계로 오면 이놈의 가상세계는 뭐 내놔라, 뭐 자동차 검사 받아라, 뭐 해라, 뭐 이게 사람을 괴롭히는데 정신이 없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이 현실이라는 이 가상세계가 귀찮은 거지. 그럴 때는 인간들의 이 욕구를 충족해 줄 수 있는 이 현실 세계에서 이루지 못한 걸 가상세계가 보여줘 버리고 그래서 다 이루게 해줘 버려. 맞죠? 그래서 인간들이 제3의 세계를 모색하고 있는 게 메타버스 세계예요. 그래서 이 메타버스는 앞으로 발전이 무궁무진해요.
이런 어려운 산업까지도 쉽게 이야기하는 거 보면 정말 그는 모르는 게 없는 천재인 것 같아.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줘.